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켈리의 모닝콜입니다. 선물과도 같은 이 아침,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낼 거라고 생각하며 눈을 뜨셨나요? 여러분의 활기찬 아침을 열어드리기 위해 오늘의 모닝콜에는 아주 멋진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은 소극적이고 존재감이 없는 유년 시절을 살다가 스무 살이 되면서 도전이라는 대장정을 시작한 분입니다. 마라톤을 풀코스로 뛰고 철인 삼 종 경기에 참가했으며 히말라야 오천팔백 미터 고지에 오르기도 했죠. 이분의 도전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돈도 없고 영어도 부족한데 미국에 가서 장학금을 받으며 비행기 조종사가 되었고, 이 과정을 영화로 만들어 영화 감독이 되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즐기고 위기를 끈기로 버텨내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모든 꿈을 이루어낸 분. 오늘은 열정과 패기로 뭉친 이동진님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동기부여를 해주실 대한민국의 멋진 청년 이동진님의 모닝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켈리스 여러분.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마라톤 철인 삼 종 경기 완주, 히말라야 오천팔백 미터 등정, 울진독도 이백사십 킬로미터 바다 릴레이 수영 횡단, 브라질 아마존 정글 마라톤 이백이십이 킬로미터 완주, 미국 자전거 육천 킬로미터 횡단, 몽골 말타고 이천오백 킬로미터 횡단, 미국 사십팔 개 주 만 사천칠백오십오 킬로미터 비행 일주 등을 한 도전자 이동진입니다. 백 일간의 모닝콜 끈기 프로젝트, 대한민국의 아침을 여는 대단하고 위대한 모닝콜 프로젝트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전해드리는 오늘의 모닝콜을 통해 이 아침을 활기차게 열며 여러분과 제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의 명언은 책 당신은 도전자입니까의 저자인 제가 어려운 도전을 시작할 때 스스로에게 힘을 주는 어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동진의 모닝콜 시작합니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십오 년 전 저는 변화를 간절히 원했지만 행동 대신 생각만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어떤 변화도 겪을 수 없었습니다. 도전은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지만 할 수 없어 보이고 어려워 보이고 불편함을 느끼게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도전은 자신이 과거에 해보지 못했던 경험이기에 굉장히 어렵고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브라질 마라톤 이백이십이 킬로미터 출전을 위해 아마존에 갔을 때 정글에서 완주를 해낼 수 있을까 두려웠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존을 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실체를 몰랐습니다. 울진 독도간 바다수영 프로젝트에 참가를 결심하면서 수영하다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두려운 생각과 마주했습니다. 몽골에서 말을 타고 이천오백 킬로미터 횡단을 위해서 처음으로 야생마를 타는 순간 나는 횡단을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말에서 떨어지겠구나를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 미국 비행학교에서 몇 번의 비행훈련을 하고 나니 하늘을 나는 것에 적응이 되지 않아 나는 비행에 적합하지 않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아마존 마라톤 완주자가 되었고 이백사십 킬로미터를 릴레이 수영으로 독도에 도착했으며 말을 타고 이천오백 킬로미터를 횡단했고 파일럿이 되어 미국 사십팔 개 주 비행 일주를 해냈습니다. 켈리스 여러분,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불편하고 두려운 감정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내가 과거에 전혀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새로운 것을 앞두고 자신이 평생 해보지 않은 경험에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위대한 도전을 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불편함의 동의어가 나와 적합하지 않고 도전을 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위대한 켈리스 도전자 여러분, 현재 너무 불편하고 두려움이 생기는 도전을 하고 계신다면 한 사람의 역사가, 인생이, 세계관이 바뀌는 엄청난 도전을 하고 계신 겁니다. 내가 결심한 도전을 앞두고 머릿속으로 불편함이 무수히 많이 든다면 내 인생이 완전히 변화하고 있구나. 그 역동적인 삶의 터닝포인트의 순간이 드디어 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꺼이 자신이 선택한 도전을 끌어안고 나아가세요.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탁월한 도전을 선택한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확언입니다. 저와 함께 확언을 외치면서 댓글창에 열 번 적어주세요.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어렵고 불편한 도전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켈리스 여러분, 완전히 새로운 도전의 시작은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생각해보면 반복되는 일, 잘하는 일을 하는 것은 감정 없이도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정도로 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도전은 불편합니다. 불편함은 우리의 온몸의 세포를 깨웁니다. 생명이 유지되려면 끊임없이 세포가 새롭게 생성돼야 하는 것처럼 불편함은 나를 방해하기 위한 감정이 아니라 내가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듯이 온몸으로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감각을 깨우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히말라야를 오르기 위해 고산병을 이겨내야 하는 그 불편함, 수영으로 독도까지 가기 위해 집채만한 파도를 뚫고 나가야 하는 그 불편함, 아마존 마라톤을 위해 발톱이 빠지는 그 불편함, 몽골 횡단을 위해 야생마에서 떨어져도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그 불편함, 파일럿이 되기 위해 하늘에 적응해야 하는 그 불편함, 자신이 원하는 삶을 위해서 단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도전을 앞두고 계시다면 불편함이라는 신호를 통해서 새가 알을 스스로 깨고 나오듯 자신의 기존의 세계를 깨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불편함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목표를 이룬 자신을 상상해 보시면 변화를 위해 불편함이라는 감정이 꼭 필요했음을 깨닫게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적극적으로 불편함을 껴안고 위대한 도전을 위해 당당히 용기 내고 계신 켈리스 여러분, 도전하시는 여러분은 정말 위대한 존재입니다. 오늘 아침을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더 성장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아침을 설레는 여정으로 시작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좋으셨나요? 함께 나누고 싶은 그분들을 지금 초대해 주세요. 알람과 구독도 설정하셔서 생각파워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 켈리가 했다면 당신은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